샬롬! 자, 오늘도 또 영상 재밌게 보셨습니까? 음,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도 제자들을 부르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부르시고 그 열두 제자, 오늘 내용에는 열두 제자의 이름들도 다 나왔죠? 그래서 열두 제자가 어떻게 해서 열두 명의 제자가 되었나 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형제들도 셋이나 있었고, 그래서 이런 형제들도 거기에는 세리도 있었고 또 뭐 여러 사람들이 또 있었던 것도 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제일 먼저 나온 내용은 뭐냐면, 어, 세리였던 마태를 만나는 장면이 나오죠. 그래서 이 세리, 세리는 그 당시에는 죄인 취급을 당했어요. 좀 사람들이 다 싫어했어요. 맨날 세금 걷어가야 되고, 또 세금도 뭐 적당하게 걷어가는 것이 아니라 또 자기들의 배를 채우기 위해서 로마로부터 세금을 걷어서 자기들이 얼마 가져가고 또 로마에다가 또 상납하고, 그러니까 이런 일들을 하니까 아주 싫어했죠. 자, 그런데 그 세리와 더불어서 예수님이 그 세리 마태를 구원하는 장면과 더불어 그 가정에서 또 함께 죄인들과 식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사람들이 아, 어떻게 저렇게 죄인과 세리와 더불어 식사를 해? 막 이러면서 막 화를 내죠. 그때 예수님께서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정말 예수님은 그냥 죄인을 좋아하시는 걸까요? 아니면 정말 예수님은 의인은 싫어하시는 걸까요? 자, 오늘은 이것에 대한 부분들을 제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왜 예수님이 이 의인과 죄인 이것을 나누었고, 왜 예수님은 죄인을 만나러 오셨다, 데리고 오셨다고 했을까? 그러면 예수님은 죄인이라면 다 좋아하는 것이고 의인은 다 싫어할까요? 아니에요. 거긴 중요한 이유가 있는 겁니다. 거기 무슨 이유가 있냐면요, 의인들은 주로 어떻게 나오냐면, 의인들은 자신에게 있어서 나는 변화, 변할 것이 없다, 변화될 이유가 없다, 난 잘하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바리새인 서기관들은요, 자신들은 바뀔 필요가 없다, 변화, 왜? 지금 잘하고 있으니까. 난 지금 잘하고 있기 때문에 난 변화될 필요가 없다라고 여기는 것이 바로 의인의 특성입니다. 하지만 의인 중에도 변화되기를 원하는 의인들은 그들은 다 예수님 받아주었어요. 그러니까 의인이냐 죄인이냐의 문제가 아니라 변화되기를 원하느냐 변화되지 원치 않느냐의 차이예요. 죄인들은 어떻습니까? 자, 세리마태도 그럽니다. 세리마태도 누가 좀 나를 좀 이렇게 해줄 수 없을까? 내가 나는 좀 예수님의 제자가 되면 안 될까? 삭개오는 어떻습니까? 삭개오도 그랬어요. 누가 좀 자신을 불러주고 그걸 변화되기를 바꿔주기를 원하는 사람, 이런 죄인을 원하셨던 거예요.
죄인이라고 예수님이 다 좋아한 것 아닙니다. 자, 예수님 곁에 십자가에 두 사람 강도가 있었죠. 하나는 어땠습니까? 하나는 예수님, 난 필요 없다. 그 강도 그 죄인이었지만 예수님이 좋아했습니까? 아니에요. 하지만 어떤 강도는 살았습니까? 나를 기억해달라고. 변화되길 바라는 사람을 예수님이 살려주신 것이지 죄인이기 때문에 다 좋아하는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도 지금도 똑같아요. 지금도. 의인이냐 죄인이냐 이 문제가 아니라 변화받기를 원하느냐 변화받지 않기를 원하느냐. 요즘에 우리 교회에서 하는 걸로 얘기하자면 예수님의 통제받기를 원하느냐, 예수님이 다스리는 걸 원하느냐, 아니면 난 안 다스려도 돼요, 나 통제하지 마세요, 난 내가 알아서 할게요, 이런 사람이냐, 이 차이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의인과 죄인의 차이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에 지금 나는 첫 번째, 나는 지금 죄인인가 의인인가? 다시 말하자면 나는 변화를 원하는가 변화를 원하지 않는가? 아유 예수님 나는 그냥 이대로 살래요. 이런 사람은 의인. 반면에 예수님 저 좀 고쳐주세요. 저 문제가 많아요. 저 예수님이 저를 좀 다듬어 주세요. 그런 사람은 죄인. 자, 이제 여러분 의인이에요? 죄인이에요? 여러분이 보셔서 하나님 나는 변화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저를 고쳐주시길 원합니다. 그런 사람이 바로 예수님이 만나주시는 사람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의인과 죄인 성경에 많이 나와요. 많이 나오고 이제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을 고쳐주실 텐데 다 고쳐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 줄 알아요? 혈루병을 앓았던 여인도요. 나는 죄인입니다. 예수님 제발 나를 좀 고쳐주세요. 앞을 못 보는 사람도 나사렛 예수여 나를 좀 고쳐주세요. 변화받기 원하고 고침받기 원하는 사람들을 예수님은 고쳐주십니다. 그래서 의인과 죄인의 개념이 뭔지 잘 기억하셔서 잘하고 못하고가 아니라 변화를 원하느냐 변화를 원하지 않느냐의 차이가 있다는 것, 이거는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나는 죄인입니다. 나 좀 변화시켜 주세요. 그게 첫 번째 기도 제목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내용에 제자들을 다 선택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이 제자들을 다 선택을 해서 열두 명의 제자를 세워요. 세우면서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빌립, 나다나엘, 마태, 도마, 야고보, 시몬, 다대오, 가룟 유다 이렇게 쭉 열두 명의 제자를 다 합니다.
그리고는 그들에게 두 명씩 다니면서 사명을 주게 되죠. 그 사명은 뭡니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고 고쳐주고 그리고 또 사람들에게 뭔가 받으려고 하지 말고 다 나누어줘라. 너희들 필요한 것만 하고 그 외엔 다 나눠주라고 얘기합니다. 이제는 그런 삶을 열두 명만 그렇게 해야 되나요? 우리도 그런 삶을 살아야 되겠지요. 그래서 이제는 사람 낚는 어부가 누가 돼야 됩니까? 저와 여러분이 사람 낚는 어부가 돼야 됩니다. 이제 여러분 직업이 뭐예요? 어부예요, 어부. 어떤 어부냐? 사람을 낚는 어부다. 어, 우리 모든 동인교회 가족들 모두가 이런 사명은 다 있는 겁니다. 한 사람도 없는 사람 없어요. 담임 목사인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 모두가 다 이 사람을 낚는 어부는요, 모두가 다 똑같은 거예요. 모두가 다. 한 사람도 예외 없어요. 한 사람도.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는 것도 그렇고 사람을 낚는 어부의 삶도, 그래서 예수님이 열두 명의 제자를 부르시는 것처럼 지금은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에게도 가서 뭐 하라고 그럽니까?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는 복음을 전파하고 고쳐주는 일, 또 함께 나누는 일들, 이것들을 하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두 번째는 그래서 하나님, 사람을 낚는 어부의 삶을 저도 살게 해주세요. 예. 자, 첫 번째는 뭐라고요? 저는 죄인입니다. 그래서 저는 변화가 필요한 사람이에요. 변화. 뭐가 필요하다고요? 변화가 필요한 사람이에요. 그거. 두 번째는 그 변화를 받아서 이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열두 명의 제자를 세웠다는 것이 중요하지 않아요. 그 열두 명의 제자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가 그런 제자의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이고, 지금도 똑같이 예수님은 우리에게 너희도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고, 그리고 또 힘들고 어려운 사람, 아픈 사람들 있으면 안수기도도 해주고 병도 고쳐주고, 그리고 너희들의 배부르려고 넉넉한 삶을 쫓아서 가는, 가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과 더불어 나누어서 사는 삶을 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꼭 이 말씀을 잘 마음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하나는 저는 죄인이니까 꼭 저를 변화시켜 주세요. 말씀으로 또 삶으로 또 깨달음으로 변화시켜 주세요. 꼭 여러분 이거 첫 번째 기도하시고, 두 번째는 무슨 어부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해달라고. 나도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열두 명의 제자처럼 그렇게 살게 해주세요 하고 꼭 여러분이 이거 결심하고, 결심한 대로 다 가족들한테 선포하세요.
나도 이제 변화가 필요합니다. 나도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고 싶습니다. 꼭 가족들 간에 꼭 고백을 하시고 우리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멈추시고 자, 다 한번 고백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 고백했죠? 우리 아주 이제 오늘은 뭐, 뭐 돌아가면서 기도 제목이 다를 것도 없어요. 다 같이 변화를 원합니다. 그리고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길 원합니다. 그리고 같이 기도하는 겁니다. 함께 기도하십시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하나님 부어주시고 하나님 믿음으로 거듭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꼭 하나님 우리 가족들 모두가 사람을 낚는 어부 또한 죄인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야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은혜 내려주셔서 주님만 바라보는 우리의 모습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 꼭 역사해 주시길 원합니다. 주님만 바라보길 원합니다. 크신 은혜 가운데 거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 바라보시는 그 은혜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 주님, 주님 우리의 마음을 다 열어주시고 역사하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아버지 우리를 붙잡아 주신 그런 믿음대로 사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주의 권능 아래 거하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날마다 믿음 안에 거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 주님, 우리의 마음의 문을 다 활짝 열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아버지 기뻐하시는 그 뜻대로 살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성령님 꼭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주 인도해 주옵소서. 사랑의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또 귀한 것 깨닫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의인이 아니라 죄인임을 늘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는 늘 변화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다스림이 필요하고 통제가 필요하고 또 주님의 인도가 필요한 사람인 것을 꼭 깨달으며 살게 하여 주옵시고 또 사람을 낚는 어부의 삶을 우리 모든 식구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꼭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결단한 대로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꼭 도와주셔서 날마다 능력 안에 거하는 온 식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와 또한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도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충만 역사하심이 날마다 믿음 안에 거하며 또한 주님이 주시는 귀한 그런 삶, 또 사람을 낚는 어부의 삶을 살고 또 늘 죄인됨을 기억하고 변화를 받기를 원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와 가정과 삶 위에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